이번에는 thread pool을 알아볼 건데요. 예. 제가 이제 fs, crypto, zlib 같은 거, 예, 이런 모듈의 method들은 어느 정도 백그라운드에서 동시에 돌아간다, 그거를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동기랑 비동기랑 해서 순서도 맞추고 그런 것들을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동시에 돌아가면 몇 개까지 같이 동시에 돌아갈까, 예, 그런 것들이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무턱대고 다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 이 공식 문서에서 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일단 백그라운드에서 몇 개 동시에 돌아가냐면 노드는 기본적으로 4개 설정되어 있어요. 4개로 설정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서 threadpool.js, 예, threadpool js를 만들고 이게 확실히 눈으로 보려면 좀 crypto 같이 복잡한 거, 네, crypto 같이 복잡해야 4개씩 동시에 돌아간다는 게 눈으로 보이거든요. 이게 원래 초판에는 이 부분을 안 보여드렸었는데 이 백그라운드에서 막 무제한으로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막 동시에 돌아가지 않는 줄 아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제가 이 부분은 강좌에 넣었습니다. 100만 번 돌리는 거라서 상당히 예, 부담스러운 작업이에요. 알고리즘도 SHA-512로 상당히 좀 복잡한 작업이고, 그래서 이런 예, 해시화하는 거에서 이렇게 100만 번 계산을 한다는 거는 예, 자체적으로 딱 봐도 좀 연산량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저희가 8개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처음 시작 시간에서 끝나는 시간이 표시가 되겠죠. 몇 초 걸리는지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거고, 이거를 이렇게 8개를 만들면 그 규칙이 보이실 거예요. 동시에 몇 개씩 돌아가는지. 4, 5, 6, 7, 예, 하나만 더. 8개. 제가 이거 근데 책 쓰다가 설정을 바꿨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동시에 돌려볼게요. node thread pool crypto. 아, 예, 오타. 예, 오타 나면 보통 다 이렇게 막 못 찾겠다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바로 오타 났는지를 알 수가 있죠. node thread pool 해보면 네, 이거 보시면 뭐 8개가 동시에 돌아갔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잘 보면 그룹이 나눠져 있어요. 이게 여러 번 실행을 해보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타이머 같은 시간을 재는 거는 여러 번 실행을 하는 게 좋은데 예, 잘 보시면 계속 그룹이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처음 4개랑 예, 그 다음 4개랑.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노드는 이렇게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작업, fs, crypto, zlib 이런 것들을 4개씩 동시에 돌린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4개씩.
제 컴퓨터는 코어가 몇 개 있더라? 코어가 6개가 있는데 그 중에 4개밖에 안 쓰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비효율적이다고 생각하시면 자기 코어 개수에 맞게 늘려주시면 되는데 8개씩 실행할 수 있게 또는 자기 코어 개수에 맞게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process env의 uv thread pool size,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맥이나 리눅스는 이렇게만 쳐도 동작을 하는데 윈도우에서는 이 명령어가 안 먹히기 때문에 앞에 set 한 칸 띄고 하면 process env uv thread pool size가 8개로 바뀝니다. 그럼 이제 노드의 그 백그라운드에서 8개를 동시에 돌릴 수가 있고 node thread pool 해보면 네, 이렇게 8개가 동시에 실행되죠. 이번에는 그룹이 나뉘는 게 없죠. 7이 제일 먼저 뜨는 걸로 봐서는 8개가 동시에 돌아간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UV thread pool size를 자기 컴퓨터 사양에 맞게 적절하게 조절해 보시는 게 중요해요. 제가 worker thread 할 때도 그 워커 개수를 막 조절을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thread pool도 자기 컴퓨터 사양에 맞게 예, 코어 개수에 맞게 조절을 하셔야 효율적으로 예, 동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이번에는 이제 이벤트. 이거는 알아두면 편리해요. 저희가 막 브라우저 쪽 자바스크립트 하셨던 분들은 막 클릭하면 어떤 동작을 호출해야 되는지 그런 거 callback 함수 등록해 놓는 것처럼 이렇게 이벤트를 등록해 놓을 수가 있는데 이 이벤트를 등록해 놓으면 나중에 그 이벤트를 실행했을 때 어떠한 특정한 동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벤트 패턴으로 막 여러 파일 간에 막 동작을 공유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파일에다가 이벤트 1이라는 걸 심어 놓고 다른 파일에서 이벤트 1을 호출하면 예, 그 파일에서 이벤트 1의 callback 함수가 실행돼서 여러 파일 간에 서로를 막 호출하는 거죠. 예, 서로 등록해놨던 이벤트를 호출하는 거. 이렇게 custom 이벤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벤트라는 모듈이 있어요. 이벤트에서 이렇게 event emitter라는 생성자를 가져오시고 이렇게 new를 붙여서 저만의 custom 이벤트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벤트를 여러 개 만들 수도 있거든요. 이 event emitter를 계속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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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예, 이벤트 묶음들이 여러 개가 생기겠죠. 저 예제에서는 이렇게 이벤트 하나 만들어서 add event listener 그리고 하나 등록하고 또는 add event listener의 별명으로 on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등록하고 예, 또 같은 이벤트에 callback을 여러 개, 같은 이벤트 하나에 이벤트 2라는 이름의 이벤트를 추가했는데 거기다가 callback을 두 개를 이렇게 추가를 한 거죠. 두 개 이렇게.
얘는 하나만 이렇게 추가된 거고. 그 다음에 이 once라는 게 있는데 once는 이벤트 하나가 있으면 한 번만 실행되고 다음에 안 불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 이벤트 emit으로 이 on이나 add event listener로 등록했던 거를 호출할 수가 있거든요. emit. 그래서 이벤트 1 하면 여기 이벤트 1 뜰 것이고 이벤트 2 하면 아까 등록했던 두 개가 이렇게 호출이 될 것이고 이벤트 3를 이렇게 두 번 호출하면 이게 once잖아요. once니까 한 번밖에 실행이 안 돼요. 얘만 이렇게 실행되고 얘는 실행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이거 이벤트 이렇게 4를 등록하고 나서 나중에 이벤트 지우고 싶으면 remove all listeners 이렇게 해서 지우시면 실행이 안 되겠죠. Remove all listeners 했을 때는 이 이벤트 4에 엮여 있는 모든 callback 함수가 다 지워지거든요. 예를 들어 remove all listeners event 2 했을 때는 여기 첫 번째 callback이랑 두 번째 callback이 둘 다 지워지겠죠. 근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두 개를 등록해 놨다가 나중에 얘 하나만 지우고 싶다. 예, 둘 다 지우는 거는 event all listeners 하면 되는데 하나만 지우고 싶다 할 때는 여기 이벤트 5처럼 remove listener, 이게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형으로 remove listener가 있는데 이때는 그 하나의 listener가 뭔지를, callback 함수가 뭔지를 변수로 넣어줘야 돼요. 당연하겠죠? 두 개 이상을 등록했을 때는 그냥 remove listener event 5 하면 어떤 거 지우라는 건지 모르니까 어떤 callback 함수를 지울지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넣어주셔야 지워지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이제 이벤트 2 여기에 callback 함수가 몇 개 등록되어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listener count인데 그러면 두 개, 저희가 여기 하나, 두 개 등록했으니까 두 개가 뜨겠죠. 이 custom 이벤트, 이거는 잘 쓰시면 엄청 효율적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벤트들을 막 여러 개 엮어 놓으면 하나 이벤트 호출됐을 때 그에 따라서 막 쫘자작 해가지고 다른 이벤트들 막 쫘르륵 호출되게도 할 수 있고 다양한 파일들 간에 서로 막 이 파일이 어떤 이벤트를 emit해서 다른 파일에 on 이 부분을 on의 callback 부분을 호출하고 이런 식으로 연쇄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이벤트는 잘 활용해 두시면 아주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활용할 수 있으면 나중에 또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 책에서는 여기밖에 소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뭐 socket IO나 뭐 이런 WebSocket 12장 그런 데서는 한번 제가 이 강좌할 때는 한번 이걸 고민을 좀 해볼게요.